Woke up from a whisper, collared shirt down by my feet. Stood on crowded bathroom rug. Voices filled the rooms upstairs. Our Ford was warm before we drove. Breakfast fresh on the stove. She walked out with the floral blouse. Back then, everyone was near.
이거는 같이 일하는 친구 중에 대만 사람이 있는데 대만에서 엄마가 놀러 왔대요. 캐나다로. 그래가지고 엄마가 가지고 온 과자 같은 거 저한테 좀 나눠줬어요. 그래서 커피랑 먹어보려고. 이거는 타로 케이크. 타로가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고구마인가? 뭐 그런 종류의 야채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웨하스인 것 같은데, 저는 처음에 봤을 때 이게 색깔이 빨개서 딸기 맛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black tea, 홍차 맛 웨하스래요. 그 다음에 이거 유명한 파인애플 케이크. 아마 대만 유명한 과자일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거는 견과류 들어간 캔디 같은 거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매운맛 나는 라면 과자 같은 건데, 제가 보니까 여기에 한국말이 있는 거예요. 뒤에 보니까 한국 설명서도 있고, 그래서 근데 이게 한국 과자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이거 이렇게 과자 받은 거 먹어볼게요. 커피랑 뜯어볼게요.
헉. 이렇게, 이렇게. 약간 고구마 이렇게 으깨서 넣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 맛나요. 맛있어요. 이거 먹어볼게요. 엄마. 근데 색깔이 다르다, 그죠? 이건 이렇게 빨갛게 돼 있는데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갈색인가? 그런 느낌? 커피랑. 생각보다 그런 홍차의 향이 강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홍차 좋아하긴 해도 그렇게 또 막 홍차 맛 나는 과자를 사 먹거나 이렇게 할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거 먹어볼게요. 이게 대만에서 엄청 유명한, 근데 저는 대만을 2번 다녀오긴 했는데 그때는 베이킹을 하던 때가 아니어가지고 별로 그렇게 디저트에 관심이 있다거나 하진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2번이나 갔는데도 먹어보지 않았던 파인애플 케이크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게 촉촉해요. 이거 더럽 엉망이네요. 친구가 이거 계란 노른자 들어가 있댔거든요. 여기 보면 노란 거 보이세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계란 노른자고 파인애플 맛은 여기 안에 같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단 거를 먹을 때 꼭 이 쓴 커피를 같이 먹어야지 잘 먹어요. 안 그러면 단 것만 먹으면 너무 달아서 많이 못 먹는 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모르겠어요. 뭔지 정확히는. 근데 견과류가 들어가 있대요. 아몬드랬나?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누가란 디저트네요. 이거 어떻게 만드냐면 이거 계란 흰자랑 아마 이게 젤라틴이 들어가나? 해가지고 견과류 부셔가지고 만드는 디저트예요. 엄청 쫄깃하고 약간 엿, 우리나라 엿 같은 그런 디저트 먹어볼게요. 마지막 매운 거. 제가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그래도 한번 먹어볼게요. 매운데 약간 맛있어요. 어우, 매워. 뒤늦게 오네요. 근데 땡기는 맛? <laughs> 저는 다 씻고 자외선 크림도 바르고 했어요. 그리고 오늘 유튜브 촬영을 잠시 할 건데 복잡한 건 아니고 간단한 거 만들려고 하거든요. 그린티 파베 초콜릿? 일본어로는 나마 초콜릿인가? 그러니까 나마라고 붙여요. 나마가 뜻이 뭐냐면 일본어로는 생, 그래서 생 초콜릿, 이렇게 초콜릿이 살아있는 것처럼 이렇게 촉촉하고 맛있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린티 맛 나는 걸로, 마차 맛 나는 걸로 만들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여기다가 부어가지고 굳힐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던 마차 파우더가 있는데 이게 진짜 오래됐어요. 제가 안 써가지고. 그래서 보시면 이거 그냥 참고로 보여드리려고 아직 안 버리고 놔뒀거든요. 색깔이 또 카메라로 보면 초록색이긴 한데 자세히 실제로 보면 거의 노란색에 가까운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냄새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제 일본 친구가 그러던데 마차 파우더 이게 산소에도 약하고 빛에도 약하대요. 그래서 오래 두면은 이게 맛이 변한다고 해서 이거 보시면은 진짜 오래됐어요. 이거 보세요. 제가 갖고 있는지도 모르고 저번 일본 여행 갔다 왔을 때 산 마차 파우더를 썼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는 분한테 받은 그 마차 파우더가 사실은 있어요. 이게 한 며칠 전에 받아서 아주 신선한 건데, 이렇게 재밌는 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꺼내서. 냉동실에 놔뒀어요, 제가. 왜냐하면은 그분께서 그러던데, 바로 먹을 거 아니면 냉동실에 보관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마차 파우더가 있는데 <clears throat> 하나는 그냥 오리지널 마차 파우더고, 하나는 자스민 향이 나는 마차 파우더, 그 다음에 이거는 얼그레이 향이 나는 마차 파우더예요. 진짜 신기한 게 딱 열어서 맡아보면 다 향이 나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오늘 파베 초콜릿을 만들어 보려고요. 마차 파우더는 있으니까 나가서 화이트 초콜릿이랑 그 다음에 크림이 조금밖에 없어서 크림도 사려고요, 나가서. 이게 포르투갈 초콜릿인 것 같아요. 네, 이걸로 할까요? 일단 삼각대 세팅은 다 했고 이제 촬영 시작할게요. 저는 지금 아는 분이 웨딩 케이크 만드는 거 가르쳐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거기 필요한 재료 사러 왔어요.
Woke up from a whisper, collared shirt down by my feet. Stood on crowded bathroom rug. Voices filled the rooms upstairs. Our Ford was warm before we drove. Breakfast fresh on the stove. She walked out with the floral blouse. Back then, everyone was near. Woke up from an old alarm. Bones could barely roll from bed.